아, 머리야. 자, 자, 이제 어, 짜증을 뒤로하고 새로운 판에 넘어갑니다. 하나, 둘, 얼렁. 착. 자, 일곱 번째 인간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D등급 나부랭탱이네. 아, 이 인간은 이기겠다. 오케이. 얘, 이 인간 맞죠? 어.
그 스틱 새로 사요.
자, 오케이.
제 거 메이크 스틱이라도 드리고 싶네요.
자, 자, 아까 그 저 인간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거 스틱이 프로그램이 이상해졌었어요. 어? 아, 좋습니다. 오케이, 이제 제대로 됐어. 오케이.
오늘부터 파워 보이겠습니다.
자, 제대로 됨. 자, 이제 죽을 준비. 아, 저 인간 때문에 오늘 되는 일이 안 되네요. 오케이. 빌리? 빌리 왜 골랐니? 자,
잠시 소란이 좀 있었어요.
혼나노마 인간. 아, 잠깐만, 인간, 인간 뭐야 이거? 어?
제 피가 묻힌 스틱칙을 삼천에 팝니다라고 하겠니?
아, 피곤해. 커피를 좀 더 마셔야겠어.
오백만 원 갖고 와 임마.
뭐 하는 거야 저거? 아, D등급,
자, 여러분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D등급 주제! 이천이에서는 신대와 사이가 한 번도 뻑이 난 적이 없어! 알아?
여보세요, 교토주에서 어느 기가 여자를 본답니까?
별것도 아닌데 그냥. 응? 별것도 아닌데. 응? 별것도 아닌데. 근데, 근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자, 보니까 내가 쿨라를 잘 못하잖아. 그러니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네, 맞아 맞아. 이길 수 있어.
B등급 vs D등급인데 격차가 엄청 심하네요.
긴가판은 이천이에서 진짜 제, 손, 손 진짜 빠른 사람만 하는 거야. 이천이 긴가판은. 어? 봐봐. 왜 안 맞아? 뭐야 이거 왜 여기야? 자, 있어봐. 어. 자, 조용해봐. 음. 진짜 그냥 손 진짜 빠른 사람만 하는 건데. 응? 응. 이등급 나부랭탱 뭔 긴가판 하고 있어. 어? 시와 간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닝 고수입니다. 전투력 측정을 시작합니다.
펄렁. 그래. 진짜 이렇게 맞았어야지. 어? 응? 진짜 이렇게 맞았어야지. 봐봐. 아이, 왜 자꾸. 왜 눌러? 자, 뭐하냐?
이천이에서는 신대구다 사이가 뻑이 안 난단다.
오케이. 자, 오케이. 음.
어라?
오케이. 스타일 파악했어요.
뻑이 났네?
음. 스타일 파악하니까 베니마로 그러면 이기겠네. 어? 어. 자, 쿨라, 쿨라 한 번만 더 고를게요. 베니마로 딱 내가 이제 주캐 고르는 순간 이제 끝났네. 끝났어. 끝이 나버렸어요.
느낌이 왔어. D등급이야. 느낌이 왔어요. 느낌. 느낌네. 뭐야 이거. 뭐하냐? 뭐하냐? <laughs> 혼나노? 봐봐. 느낌이 왔어요. 이길 수 있는 느낌이 왔다. 혼나노? 어, 뭐하냐? 뭐야? 장풍이 안 나가? 불쌍한 타쿠마네? 장풍이 안 나가는 초불상 타쿠. 뭐야 이거? 이거! 이 뭐야 이거? 응? 아, 혼나노가 아니고 그거 해야 되는데. 어, 뭐 밑발 해야 되는데. 아씨. 가드 깨고 저게 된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얀색 크리스탈. 어머! 아, 괜찮아. 장풍이 나가지도 않아가지고. 뭐하냐? 이천이 타쿠마는 꾸적. 봐봐, 신대원에서 단 한 번을 실수를 하질 않아.
왜 아까부터 신대 아파트를 사세요라고 하는 건가요? 그립 조이고.
아이, 괜찮아요. 어차피 이겨요. 어차피 가불. 아, 가불이 아니고 가뎀. 이길 것 같아.
코코코 코지마 뭉치고 뻐근할 때 코코코 코지마 머리끝 발끝까지 코코코 코지마 끝까지 시원하죠.
아까 빌리 내가 조금 당했지. 몰라서 당했지. 이제 알게 알게 됐어. 자, 빌리를 몰라서 그러지 이제 알기 때문에 당할 수가 없어.
코코코 코지마 코지마 안마의자 코코볼 한 개인가 코코볼 두 개인가.
아저씨 쿨라로 한 번도 못 이기면서 왜케 쿨라 고집해요?
자, 몰아세웁니다.
잘하는 게 뭐예요 대체?
몰아세우기. 봐봐.
네? 뭐라고요?
몰아세우기. 몰아세우기. 봐봐. 신대원생 뭐 실수하지를 않은.
자, 여러분 새로운 주로지는 캐릭을 보여줄 거예요.
봐봐. 이길 수 있는.
이제 이걸로 여러분들께 D등급다운 형편없이 지는 플레이를 보여줄 테니 여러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도네 많이 많이 해주세요.
이거 가뎀 안 당해. 여기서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길 거야. 내가. 내가 이긴다고. 내가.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아, 내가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아, 이겼네. 아, 자, 괜찮아. 자, 나의 초특급 이오리가 남았어요. 꼴 같지도 않은 긴가판. 어? 시와 맞으려고. 아, 괜찮아. 아, 욕심! 응? 아니, 이게 왜 안 돼? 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
아저씨 왼쪽 가슴 쪽에 달린 주머니에 뭐가 끼워져 있는 거예요?
아, 안 끼워져 있어. 조용히 해봐. 아, 이길 것 같은데. 오늘 상대는 다 할만한데, 이거. 자, 베니마루 골랐다. 끝났다. 어? 끝났다맨.
케이니님 인게임 중에도 반응해주세요.
자, 안타깝지만 인게임 중에는 만원을 반응할 수 없게 되었어요. 자, 그것은 진리기. 아무리 만원이라도 시그니처 도배는 안 돼요.
이거나 드셔.
이 개월 구독.
자, 반응 못해, 반응 못해. 반동 삼 단계 어쩌면 좋아? 어? 뭐하냐? 어쩌면 좋냐? 어? 이 재빠른 어? 정방석화 어쩌면 좋아? 어? 어쩌면 좋아? 어?
이천이 기폭은 콤보가 가능해지는 대신 기술과 기본기 데미지가 줄어들어요.
베니마루 어쩌면 좋냐고? 어쩌면 좋냐고? 어쩌면 좋아?
아저씨처럼 기폭 터트리면 안 돼요. 어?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요? 어쩌면 좋아요? 아, 나이스. 어. 봐봐, 이긴다니까. 어? 내가 베니마루 고른다면 이제 큰일 난다고 했지. 뭐하냐? 장난해? 장난해? 아유, 초필했는데! 아, 초필했는데! 아, 초필했는데? 자, 근데 어, 별거 아니야. 이길 것 같아요. 상대방은 무슨 등급? D등급. 뭐 하는 거야? D등급 나방. 응, 안 통해. 안 통해? 차, 차. 어떡할 것! 가뎀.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자, 이긴다고. 꼴까지도 않은 기갑판. 내가 아까 우연치 않게 당해가 이 신대거다 사이 어쩌면 좋아? 어? 내가 요걸로 그, 그, 저기 그거 할 수 있잖아. 아, 코너가, 아, 이게 하려니까. 아, 하려니까. 괜히 하려다가.
초필 그렇게 하면 더 안돼.
아, 괜히 하려다가 욕심 부리지 말자. 그 욕심 부리지 말자. 자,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이자. 자, 욕심 부리지 말기. 욕심 부리지 말기. 선호 이기. 이오리까지 막 가지를 않는. 자, 반냐면. 이오리까지 막 가지를 안 해. 어? 어. 내가 뭐야, 괜히 바로 고르면 끝난다 그랬지? 끝났지? 반냐맨이지?
베니마루 초필은 모기를 까고 해야 이어진다는 걸 그새 잊어버리셨네요.
자, 일 승이라도 하기 사만 오천 원 성공 눌러야겠네. 끝나고 성공 누르도록 합니다. 콜라 골랐니? D등급이 뭐 캐릭터는 뭐 이것저것 한다고 뭐 되겠어?
아예 하게! 뭘 그냥, 어? 꼴 같지도 않아가지고. 콜라 뭐, 콜라 뭐 어쩌겠다는 거야?
미션을 실패했습니다.
어쩌겠다는, 이거 어쩌겠다는 거야? 어? 자, 콜라 당황했지만, 아이, 꼴 같지도 않아가지고. 아이고, 큰일 났다. 아, 나 꼴 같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아, 나 꼴 같지도 않아가지고 정말. 아, 큰일 났네. 자, 괜찮아. 어, 그냥, 어, 뭐 콜라 좀 했니? 나도 콜라 그 밑발, 밑발 월요겐 할 수 있어, 나도. 까먹어서 그렇지. 초특급 이홀이 있어요. 됐어, 됐어. 이겼어, 이겼어. 어, 자, 쿨라에 잠깐 당황해서 그래요. 어, 이겼어, 이겼어. 초집중, 초집중. 아, 정말. 아, 이게 뭐야. 아, 잘났어. 어, 죽어. 자, 죽기를 바래. 그냥 딱 한 판.
캐조씨는 F등급으로 가셔야 될 듯 합니다.
자, 엑스트라 판 딱 한 판만 더 할게요.
F조이고.
자, 엑스트라 판. 왜냐면은, 아, 다른 사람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엑스트라 판 가고 끝내겠습니다. 근데 집중해 볼게요. 집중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까 이길 거, 한번 이겼잖아. 어. 초집중하면 돼. 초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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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초집중. 봐봐. 반동삼단기리 하면 돼.
예, 콜라는 내 거란다. 건들지 말으렴.
봐봐. 봐봐. 이게 집중하면 돼. 집중하면 이효리까지 가지를 않네. 아, 집중하면 돼요. 집중하면 돼요. 아, 왜 너, 저, 저, 이 필살기 했잖아! 아, 연속기 필살기 했는데. 우리 이겨요. 이거 일단 잡아야 돼요. 잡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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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밑발.
집중해서 만든다.
예! 예! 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 이거 한 번 더 맞네.
지가 무슨 빌리를 잘하는 줄 알아. 아유, 나 이제 꼴같지도 않아가지고. 지가 빌리를 잘해? 지가 무슨, 지가 빌리를 잘하는 줄 알아! 딱 한 판만 더. 진짜. 자, 딱 막판. 어. 아까 나 그 저기 뭐야, 쿨라 그거 까먹었잖아. 밑발 밑발 워리어겐. 그걸 내가 까먹었네.
베니마루 초필 연결은 모드를 까야 연결된다고 세 번째 말해봅니다.
그것을 이제 그 알어! 아는데! 가만 있어봐! 내가 지금 어, 나도 밑발 밑발 워리어겐을 알았기 때문에 밑발 걸리기만 해봐. 응? 밑발 걸리기만 해. 손 나눠 마, 손 나눠. 응? 손 나누면 돼. 참, 지가 무슨, 에휴, 지가 무슨, 에휴. 지가, 지가 B등급 주제, 어?
그냥 한번 쿨라를 만져보고 싶었었나?
이천이를 너무 안 했네? 어? 지금 이천이를 너무 손, 내가 모드만, 모드만 욕심버리잖아? 지금 너무 막 하고 있잖아, 인간이. 자, 여기서 뭘까? 뭘까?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일단 잡아, 잡아. <laughs> 찌큐, 다이스키, 다이스키는, 다이스키야, 다이스키는. 까매가지고. 여기서 인간이 분명히 그거 하게 돼. 욕심. 아, 너 그거 걸리기만 해봐! 그거 걸리면 끝나는 거 알지? 그거 걸리면 끝나는 거 알지? 그거! 그거, 그거! 아니, 연결 왜 안 되고? 나 그거 하잖아, 그거! 아이. <laughs> 올 같지도 않아가지고. 아, 이게 안 되지, 지금. 올 같지도 않아가지고. 뭐 하냐고, 어? 응? 내가 맞냐고? 어머, 이거. 뭐야, 뭐야? 뭔데, 이거? 어, 이거 그거, 뭐야? 이거! 뭐야, 당황했어. 어? 이거 아랑전설 원에서 하던 그 모션을 왜 여기서 하니? 방금 저 뭐야? 어. 어, 저 뭔, 아니, 아랑전설 원에서 그거 저기 뭐지? 무기 뺏기면 하는 거 아니야? 초필반격이라고? 아니, 여기서 안 되나봐. 응? 시원하 먹어. 응? <laughs> 올 같지도 않아가지고. 아, 내가, 내가, 아! 나이스. 초특급 역전맨, 어? 어. 반냐맨. 어, 이게 나야, 어? <laughs> 자, 이기든 지든 막판 할게요. 어. 왕 초특급 역전을 했어. 어? 어. 내가 이렇게 잘해. 어? 어. 초특급, 이게 이게 얼마나 이 초특급 역전 어쩌면 좋아, 이거. 어? 어쩌면 좋냐고. 자, 쿨라에서만, 쿨라에서만 나도. 오케이. 쿨라에서만. 어?
케인님 동급 이 판 이겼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자, 자, 쿨라를 더 잘해지게 되는? 쿨라 전혀 밀리지 않아? 오히려 더 센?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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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괜찮아. 더럽게 많이 달아, 이거. 아이씨, 괜찮아, 괜찮아.
동테이로 있다가 유리게슝 아이고난 하나 동테이로 있다가 유리게슝 아이고난 둘 동테이로 있다가 유리게슝 아이고난 셋 동테이로 있다가 유리게슝 아이고난 넷 동테이로 있다가 유리게슝 아이고난 다섯.
야, 괜찮아. 아이, 괜찮음. 아이, 괜찮음. 아, 왜 이효리가 먼저야? 아, 그냥 이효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게요. 초특급 이효리라고 생각하고, 초특급 이효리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하, 안 맞았네? 더럽게 많이 맞네. 아, 순서 잘못해가지고! 오케이, 일단 괜찮아. 초특급 크리스. 죽어. 죽어! 죽어, 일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크리스로 어, 욕심 부리지 말고 신대구다 사이만 뿌리면 돼요. 자, 욕심금지. 네 개 있어. 신대구다 사이를 네 번이나 할 수 있게 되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아, 한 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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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 두 번! 일단 이기고, 일단 이기고. 일단 이기고. 일단 이겨. 일단 이겨! 아, 세 번 할 수 있다, 세 번. 간다, 간다, 간다. 집중해. 이기든 지든 막판이야. 아이씨.
진우 다이스키 진우 키라이.
아이씨. 특수기가 나갔어야지! 한 번! 난 신도화사에 놓치지를 않는. 아, 큰일 났네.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아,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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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집중! 집중해. 초집중해. 딱 기회와, 딱 기회와, 딱 기회. 암초 집중. 에이씨. 자, 시간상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 잘했습니다. 그래, D등급 치고는, 아, 자, C등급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네. 그래, 케인 베스트 맞는 말이야. 자, 고생했습니다. 자, 훌륭한 판이었어요. 근데 이천이에서 D등급은, 어, 좀 유저가 그렇게 많지 없기 때문에 등급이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잘한다는 뜻이에요.
아, 히카리가 히카리가.
네, 고생했습니다. 음. 자, 잠시 끊고, 어, 이제 거진 막판을 들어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는, 예, 고생했습니다. 뽕. 음.